끝까지 지켜봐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전신하게 재밌는 밍모 유튜브.
밍모 유튜브. 와, 이거 플러스 점수 못 받았어? 세상에 조금 아쉽다. 좋아. 하지만 살면서 아쉬운 순간은 많기 때문에 오케이. 고작 이런 거에 많이 아쉬워하지 말자. 오케이 오케이. 호잇 호잇. 하. 오. 아, 또 안 줬어 플러스 점수를? 내가 그렇게 착지를 못하나? 착지. 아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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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딴따라땅땅땅땅땅 땅땅땅땅 따랑땅 땅따랑땅땅땅땅 땅땅땅땅땅땅땅. 지금 두 바퀴. 오 예. 깨덕. 오케이. 나이스. 내가 제일 좋아하는 코스. 아 예. 아 예. 아 예. 아 예. 아 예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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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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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이득. 아, 유튜브 수리님. 아, 개이득. 아, 개이득, 개이득. 아, 아, 개이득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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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이득. 어, 어. 와, 점수 생략하는 거 실화야? 녀석 실화야? 유석아 2,000원 후원 고맙다. 아, 고마워 유석아, 고마워 유석 고맙다. 아, 개이득. 목소리가 너무 야하다고요? 미안해요. 오랜만에 해서 감을 잃었거든요. 개이득 개이득 개이득. 아, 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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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1점 1점이 소중한 상황. 이런 상황 속에서 착지 점수로 2점을 받는다는 건 개이득 중에 개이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너무 빨라요. 너무 빨라요. 선생님, 선생님, 아, 선생님, 도너츠라뇨. 선생님, 도너츠라뇨. 여기서 달리면 되는 거겠지? 여기서 이를 악물고 한 바퀴 돌아주면서, 오케이, 사망하면서 부활 한번 해주고, 오케이, 여기서 부활하면서 튕기지 않았어, 튕기지 않았어. 인스타그램.
여러분들이 등산을 하고 있을 때 갑자기 뭔가 사진을 찍고 업로드를 하고 싶은 순간이 있죠. 그럴 때 바로 이렇게 사진을 찍고 뽀샵을 해주면서 바로 업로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핸드폰이 어떤 거든 상관이 없어요. 스마트폰이면 모두 다 가능합니다. 좋습니다. Share your stories. 인스타그램 바로 시작하세요. 인스타그램 홍보까지 잘 봐주면서 좋습니다. 정유성님께서 5,000원 후원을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Thank you. 정유성님의 후원의 힘을 받아서 날아올라 저 하늘 마치 달이 될래. 정유성님 제발 살려주세요. 지금. 죄송합니다. 아, 실패했네요. 아쉽진 않아요. 오히려 개이득이야. 왜 200점 갈 때 동안 도너츠가 한 번도 안 나왔었잖아. 그런 이득 중에 이득이 아닐 수가 없어요. 그죠? 근데 이를 통해서 또 배웠잖아요. 밍모는 도너츠만 아니면 다 넘어갈 수 있다라는 거. 아, 좋습니다. 아, 정유성님께서 또다시 5,000원 후원을. 아, 정유성님이 보내주실 때마다 죽는 것 같은데 아닌가요? 아, 이거 좀 이상한데. 죽음의 후원인가? 이런 게 바로 데스노트급이었다. 아이고, 큰일 났네. 아, 5,000원 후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뭐야, 왜? 이 녀석 왜 이러지? 말 정말 안 들어. 아, 정유선님께서 2,000원 후원을. 아자자자자자자자, 위험했어, 위험했어. 아슬아슬한 상황이 너무 많이 연출되고 있어요. 밍모가 썩 좋아하지 않는 상황인데요. 아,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또 300점 달성하길 기원하시는데 이게요 안 되네 잘. 정유성님께서 1,000원 후원을. 아, 유성, 아, 하지 마세요. 오늘도 밍모가 불가능할 것만 같은 라이더 300점 도전에 혹시나 성공하진 않을까 노심초사하시면서 보시는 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면서 과연 오늘 밍모가 성공할 수 있을지 끝까지 지켜봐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정유성님 5,000원 후원 감사합니다. 아우!
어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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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.
죄송합니다. 아. 아, 깨이나.
야호! 잘 된다, 잘 된다, 잘 된다. 와, 나이스, 나이스. 유튜브 태양님께서 1,000원 후원 감사합니다. 아, 태양 좋아하시나 보구만. 너의 눈, 코, 입, 널 만지던 내 손길,
날 만지던 네 손길 작은 손톱까지 다
작은 손톱까지 다 여전히 널 느낄 수 있지만 게이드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태양이 부르는 농코입. 아, 쓸데없는 데서 죽었네요. 부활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, 게이득, 게이득. 한 번 튕겼으니까 오케이. 두 번 튕기진 않을 거야. 좋았어, 게이득. 아, 나이스. 두 바퀴 돌아주는 선수. 아, 너무 좋아요. 아, 두 바퀴 돌아주는 선수. 아, 너무 좋아요. 아, 개득이에요. 오케이. 한 바퀴만 돌아줄게요. 안전하게. 아, 가볍게 차그지. 여기서 가볍게 한 바퀴 돌아주면서 망치를 맞이합니다. 오! 오, 위험했어. 아, 브금이 평화로워서 그런가 아주 평화롭게 게임이 진행되고 있구만. 아주 좋습니다. 으, 아우, 환풍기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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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와! <laughs> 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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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. 이모띠.
카카오 게임.
아.
MMORPG 천녀유홍 for 카카오.
우와.
선미와 함께 파티하실래요?
아, 선미님이었어? 날 두고 가시나. 아, 죄송합니다. 아, 한번 해봤어요. 아.